동생아, 주우재 형이 삼시세끼 디저트만 먹고 싶다고 말하면서 디저트 미식회를 결성했대. 이건 2월 22일 방송된 MBC 놀면 뭐하니? 에서 공개되었어. sportskn.co.kr 방송에서 주우재 형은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디저트로만 구성된 식사를 제안했어. 함께한 멤버들은 달콤한 디저트의 향연에 즐거워하면서도 건강을 걱정하는 모습도 보였지. stelnewska.com. 특히 KCM 형은 주우재 형에게 너 뼈 상해라며 건강을 염려했어. 하지만 주우재 형은 디저트에 대한 열정을 멈추지 않았고 멤버들과 함께 다양한 디저트를 맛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 stelnewska.com. 형도 디저트를 좋아하는데 주우재 형처럼 하루 종일 디저트만 먹는 건 좀 힘들 것 같아. 그래도 가끔은 이렇게 달콤한 하루를 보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 너도 시간 되면 같이 디저트 투어 한번 해보자.